오늘 밥은 맛있겠네요.
어디 찍고 있는 건가요? 엄마를 잘 찍어줘야죠.
오늘 맛있겠네요, 밥을.
오늘 많이, 많이 먹을 겁니까?
네.
지금 뭐 하고 있죠? 김희도 씨, 지금 뭐 하는 거야?
뭐 하지 마세요.
쫄면. 오늘 많이, 많이 먹을 겁니까?
네.
지금 뭐 하고 있죠? 김희도 씨, 지금 뭐 하는 거야?
뭐 하지 마세요.
쫄면.
뭐 하고 있죠?
김밥 삽니다. 나 오늘, 오늘은 리쉬네 분식집입니다.
배고파.
김밥을 보니까
너무 많이 넣고 하네. 어묵김밥이야.
우동도 있고 쫄면도 있고 돈까스도 있으니까.
응. 이도가 좋아하는 우동 면을 두 개 넣습니다. <laughs> 진짜 맛있네. 아, 비켜! 쫄면, 고추장,
음, 이렇게 많이 있는다고?
초고추장,
참기름
참기름, 깨.
완성입니까?
네, 끝.
쫄면 비벼보겠습니다.
네. 쫄면이, 어, 안 돼. 아, 비벼, 안 돼. 나 쫄면 먹을
비빈다?
거야. 어.
이거 줘봐, 쫄면.
어?
쫄면 줘봐, 좀.
야채 빼고? 안 매우면 어떡하라고.
아, 어때?
매운게 맛있어.
맛있어?
응.
어머, 어머, 이거 빼줄까, 이거?
마, 맛있다. 아니?
이것도 먹을 거야?
응.
응.
먹어야지.
먹어.
김밥 먹. 김밥 먹자. 좀 이따가.
그냥 쫄, 쫄면에 비벼 먹자. 면이랑 같이 이렇게 먹어보자.
응. 응.
음! 우동 맛있다.
쫄면에 돈까스.
쫄면 돈까스가 있네.
응. 쫄면. 어떻습니까? 맛있어?
근데 쫄면 자리는 없지 왜?
이도 엄마 줄게.
돈까스 싸서 먹어. 맛있어.
맛있어?
응.
이도 이렇게 줄까? 뭔가 싸서?
응, 야채는 있잖아.
야채 먹어야지.
음, 싫거든요. 자요, 도와주세요.
맛있지?
맛있어. <clears throat> 귀여워. 우동 위에다 올려놓게?
응.
이번엔 쫄면에 김밥.
엄마도. 맛있다. 어때? 맛있지?
응.
오늘은 리쉬네 분식입니다. 어떻습니까? 김밥, 김밥 천국 가면 그 세트 있잖아.
음.
쫄면, 김밥, 돈까스 이렇게 나오는 거, 우동 이렇게까지 나왔나? 세트?
우동도 나오나? 김밥 천국에 그거.
음.
그거 무슨 세트라고 그러지 그게?
이따 줄까? 쫄면 맛있다.
휴가철이라 다들 휴가 가겠네.
음.
어제부터.
그 애들 방학도 했잖아.
음. 원래 칠월 말에 많이 가잖아.
음. 이도는 엄마 아빠랑 어디 가고 싶습니까?
음. 동물원.
동물원 가고 싶어? 이 더운데?
이 더운 날?
수영장도 아니고 동물원?
동물들도 이렇게 더울 땐 안 나와.
때는?
늑대? 늑대는 밤에 돌아다니지. 밤에 어제도 이도 잘 때 집 앞에 왔다 갔어.
아니잖아.
진짜지?
아니잖아.
아니야? 너무 커? 김밥이?
얼굴에 나 까불어요 라고 써있어.
까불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잖아.
이거 김밥이랑 돈까스랑 쫄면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먹어봐야지 이렇게. 이것도 이거 줄까? 안 먹어? 왜? 맛있는데?
아빠 먹지 마.
아, 어우, 물이 제일 맛있네.
아, 이거 너무나.
물이 제일 맛있네.
오늘 언제나 아빠 콜라가 제일 맛있다고 합니다.
<laughs>
음. 음.
이거 질긴가? 이게?
응, 김이 엄청 질겨.
왜 질기지? 항상 삼 인분으로 샀는데?
어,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 먹어, 김도? 어, 삶이다.
찍지 마가지고.
아, 아깝다. 아, 먹을 수 있었는데.
어, 왜, 어, 왜, 아! 손에다 왜 쥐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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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묵이다.
음.
아니,
더 줘?
아니, 아니. 배불러, 배불러.
여기다 있는 걸 왜 여기다 덜어 먹어?
이따가 알게 될 거야.
알겠어.
엄마, 엄마 이거 지금 만들고 있어.
응.
아니잖아.
됐죠?
됐어? 응.
이렇게.
아, 이렇게 할 거야?
아니잖아.
맛있지? 음. 음.
응.
음.
어, 까불이.
왜?
하마띠인 줄 알았는데.
응?
엄마 하마띠.
엄마 하마 입이라고?
응? 하마띠.
하마띠?
응, 호랑이띠가 아니고.
<laughs>
내 아들 맞나?
태풍 올라오고 있어.
진짜?
응.
응.
제주도는 비와 지금.
아, 그래서 내일 우리 여기도 비 온다는구나. 아, 제주도 비 온다는 거 들었어. 어째?
아, 배불러.
우리는 여기 날씨보다 제주도 날씨가 더 궁금해 아니지?
아, 제주도 이번 연도 비 진짜 많이 왔겠다.
어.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날씨야. 제주도 가야겠어. 우리 제주도 가서 살자.
우리, 이도 우리 제주도로 이사 가는 거 어때?
어때?
좋아.
좋아? 진짜로? 아빠 다 먹었어? 나 다 먹어도 돼?
응.
나 우동을 안 먹었네. 그냥 쫄면 먹네.
아, 배불러. 아이고.
정말 맛있어?
어, 엄마, 얼 엄마 쫄면 진짜 좋아해.
그래?
음, 냉면이랑 쫄면.
아빠는 탱크보이.
아, 깜짝이야.
맞아.
탱크보이.
우리 제주도에서.
네. 아싸, 좋다.
제주도 가는 거 싫다고, 김민도?
응? 어, 나 제, 제주도에서 살기 싫어.
왜?
그러면 좋은 방법이 있어.
너 언제는 좋다 그랬잖아.
이미도는 여기서 할머니랑 살고 엄마 아빠랑 제주도 가서 살게. 어때?
응, 그래. 좋은 생각이다.
야!
온영이 할아버지랑 살아. 온영이 할아버지 할머니 집이 앞에 거기 유천 있잖아.
그래.
어때?
원영이 할아버지가 엄청 이뻐해 주잖아.
맞아. 온영이 할아버지가.
이렇게 째려보는 건 누구한테 배웠냐 또?
아빠.
뭐 아빠한테 배웠어.
엄마.
뭐.
아니, 아니, 엄마, 엄마한테 왜 찌르는 거 배웠냐면, 아빠가 매일매일 난 놀 때, 이거, 너 일곱 살 때야. 아빠가 매일매일 놀아주는데 아침에 엄마가 어, 멧돼지다, 멧돼지, 멧돼지다, 멧돼지 이렇게 할 때, 어, 아, 아, 엄, 엄마. 그래서 엄마가 아빠가 할 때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찌러볼 때.
그거 멧돼지 멧돼지 이거 있잖아.
아, 그 아빠가 엄마 맨날 멧돼지라고 놀리는 거지.
그때 그때 배웠다고?
응.
아, 엄마가 아빠 째려볼 때 그때 배웠다고?
아, 아빠 이건 인정이지.
<laughs> 인정이냐고?
인정. 에헤이, 묻히지 마. 딱 끊어 먹어. 이거 맞아.
쫄면 그렇게 맛있어?
어. 엄마는 제주도가 살고 싶은데, 아빠랑.
왜?
가봐 좀.
음, 사유님 결혼하고 싶은데.
들었어?
응. 결혼하면 아, 아작 먹었음.
하윤이랑 결혼하고 싶다고?
응.
김희도 하윤이가 좋아, 엄마가 좋아?
하윤이.
Oh my god. 하윤이가 좋아, 아빠가 좋아?
하윤이.
아들 놈 키워놔봤자 소용없다더니.
<laughs> 그러게나 말이야.
벌써 소용이 없구만.
웃을걸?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음.
왜 저래?
음, 음, 여러분들한테 I love you.
<laughs>